안녕하세요, 술쏘입니다. 오늘 제가 다녀온 시장은 서대문구에 위치한 독립문 영천시장입니다. 이곳은 티비에도 출연할 만큼 맛있기로 소문난 식빵집입니다. 다양한 종류들의 식빵만 판매하고 있고요. 수제 식빵인 만큼 금방 소진된다고 하네요.
떡갈비집은 월요일 휴무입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 칼국수 한그릇에 이천오백 원 판매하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가격이 너무 착한데 맛과 양이 어떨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럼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시죠.
칼국수가 기계 쌀국수, 기계로 만든 칼국수가 아니고 손으로 직접 만든 칼국수라서 되게 탱탱하고 쫄깃쫄깃해요. 국물도 멸치 육수 같이 깔끔해요. 호박도 들어있어요. 여러분, 칼국수는 김치죠. 김치도 아삭아삭하고 맛있어. 젓갈맛도 강하지도 않고. 맥주도 삼천 원이에요. 소주도 삼천 원이고 막걸리도 삼천 원. 감사.
면은 밀가루 반죽을 열두 시간 이상 냉장 숙성을 거치고 육수는 멸치, 다시마 등등 신선한 재료를 넣어서 오랫동안 푹 끓인 거라고 하네요. 역시 정성 가득한 음식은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이모, 이거는 쌀떡이에요? 밀떡이에요? 쌀떡이에요? 학교 앞에서 파는 떡볶이 맛 나요. 그 고추장이 너무 진하고 달지 않은 약간 매콤해요. 신기하게 떡볶이에 오뎅 있어요. 음. 근데 떡볶이에는 오뎅 안 넣어요, 이모? 아, 따로구나.
만두가 되게 바삭바삭거려요. 음. 떡도 되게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이모 여기 사십 년 되셨어요? 떡볶이? 사십사 년? 와. 이모 떡볶이 맛있어요.
서대문구 영천시장은 푸짐한 양과 따뜻한 인심이 느껴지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맛은 뭐 말모 말모. 시장은 언제나 분주하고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곳인 것 같아요. 오늘도 기분 좋은 시장 탐방이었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